어. 어? 내가 이제 여기다 넣는다고 하니까 뭔가 막 이렇게 잡아서 하는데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돌릴 수 있게. 그죠? 대고 있다가 툭. 그렇지. 툭. 자, 이제 백드라이브로만 해볼게요. 그냥 백드라이브로만. 리시브. 다시. 그전에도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현실적인 게 되려면은 본인이 일로 오는 잘 모르잖아. 그죠? 자, 라켓을 준비하고 있다가, 아, 다시 줘봐요. 라켓을 준비하고 있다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돌릴 수 있게. 그죠? 어. 어? 내가 이제 여기다 넣는다고 하니까 뭔가 막 이렇게 잡아서 하는데 준비하고 있다가 이 정도만 딱. 그죠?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지. 얘도 이제 반회전 반커트지만 내가 좀 세게 치니까 나가는 힘이 있잖아. 그 힘을 이용하는 거지, 그냥. 어. 잡아서 치면 좋은데, 자, 이렇게 와. 그죠? 갑자기. 어? 그러니까 이런 동작이 아니라 여기서 내가 뭔가 여기서 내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인 걸 해야 돼, 자꾸. 어. 크게 잡지 말고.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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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서, 그렇지. 라켓이 따라가서, 그렇지. 면이 돼가지고 두. 다시. 면을 대고 두. 그렇지. 면을 대고 두. 그렇지. 대고 두. 그래야지 본인도 다음 준비를 빨리 하는 거고. 어, 그죠? 막 하나를 잡아쳐서 세게 거는 건 좋은데 그건 불가능하다. 그죠? 어, 현실적이지가 않지. 그죠? 막 연습할 때는 막 주면은 백드라이브를 빡빡 걸겠지만 그게 느낌이 없다는 거야. 그런 게. 어? 그렇지. 그렇지? 진짜 손목으로만 툭. 손목으로만 툭. 그렇지. 손목으로만 툭. 손목으로만 툭. 다시. 툭. 그렇지. 손목으로만 툭. 다시. 손목으로만 툭. 그렇지. 손목으로만 툭. 그렇지. 대고 있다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좋아. 툭. 그렇지.